7월의 운세 쥐띠 총운 기회가 온다. 현재 운세는 안정적이다. 재물운 투자하지 마라. 저축해라. 연애운 이성에 대한 사랑보다는 가족 사랑과 관심에 더 중점을 두라. 건강운 피로가 누적되니 가벼운 운동과 휴식, 수면 이런 시간을 많이 할애해라. 7월은 외부 활동보다는 독서, 감상 등으로 내실을 다지는 게 좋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기존의 인맥을 정리하는 시점으로 삼아라. 사업자, 영업자는 관재 구설이 두렵구나. 사랑은 배신하고 가족은 외면하니 자신을 잘 다독거려라. 5일, 9일, 15일, 22일생은 교통사고 주의해라. 소띠 운세 알아봅니다. 총운은 안정보다는 변화와 도전을 선택하라. 재물운 주수입보다는 부수입이 짭짤하다. 연애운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타나면 열정적으로 대시해라. 건강운 복부질환을 조심하고 대장, 소장, 위장이 위험하다. 직장에서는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온다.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협업해라. 금전운이 온다. 과식을 피해라. 심한 복통이 온다. 집안에는 즐거운 일이 생겨서 웃음소리가 새어나온다. 하지만 어머니가 허리 통증이 심해서 고생을 한다. 나의 이기심보다는 타인을 챙기는 넓은 마음을 써야 하는 시기이다.